자, 진행하도록 했습니다. 자, 오답률 육십팔 퍼센트의 문제야. 자, 빈칸의 기준은 어쨌든 주제가 되는 거고, 됐죠? 주제를 찾으려는 목적의식, 목적의식을 가지고서 글을 읽어줘야 돼. 자, 근데 주제를 찾기 앞서서 첫세 줄 읽고 삼 초 정도 생각하자고. 그리고 글감, 소재에 관해서 한번 고민해 보는 거야. 무턱대고 읽는 게 아니라. 자, 내가 일 분 삼십 초 재고 이 문제를 풀었을 때 어떻게 풀었는지 내가 풀이한 방법을 그대로 전달하도록 할게. 너는 그냥 카피하면 될 것 같아. 자, 난 이렇게 읽었어. 자, 일반적으로 말해서 어, 비다, 비대칭 권력 분배. 자, 비대칭 권력 분배는 인터뷰하는 사람과 인터뷰 당하는 사람들 사이의 상호작용에 규정된 역할 속에서 발생한다. 자, 무슨 얘기를 하는 거지? 비대칭 권력 분배라는 것은 우열이 있나 보구나. 얘네들 간에 인터뷰하는 사람들과 인터뷰 당하는 사람들 간에 우열 관계가 있나 보구나. 조금 더 읽어봐야 되겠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인터뷰하는 사람들은 권력을 더 많이 갖고 있다는 거지. 힘을 더 많이 갖고 있어. 인터뷰 당하는 사람들보다. 왜냐하면 그들이 인터뷰하는 사람들이 환경도 통제하고 질문도 만들고, 아, 얘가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이구나. 됐죠? 그 다음에 and, A and B 등위 접속사니까 어, 이해되는 하나의 정보만 가지고 가면 돼. 다 무턱대고 다 읽을 필요는 없다는 거지. 됐죠? 자, 인터뷰하는 사람들이 우위에 있는가 보구나. 자, 일단 인터뷰 당하는 사람들이 만족스러운 대답을 제공하면은 인터뷰하는 사람들의 질문에 관해서 말이야. 질문에. 그러니까 인터뷰하는 사람들의 아, 미안해. 인터뷰하는 사람의 질문에 인터뷰 당하는 사람이 만족스러운 대답을 일단 제공하면 상호작용이 발전되고 다음 일련의 질문들로 넘어가게 된다는 거지. 됐죠? 자, 인터뷰하는 사람이 갑이구나. 힘을 더 많이 갖고 있구나. However, 하지만 역접이야. 잘 읽어줘야 되지. 충분한 만족스러운 대답을 이루는 것에 관한 생각. 만족스러운 대답이라는 것은 만들어진다는 거지. 연구자에 의해서. 그러니까 이 연구자니까 인터뷰하는 사람. 자, 인터뷰하는 사람에 의해서니까 얘가 기준이라는 거야. 그치? 얘의 기준으로 만족스러운 대답인지 아닌지가 평가가 된다는 거지. 자, 그러니까 based on their own communal and or professional position. 그러니까 연구자의 위치를 기반으로 하여 괜찮죠? 연구자의 위치를 기반으로 하여 만족스러운 대답인지 아닌지 그 기준이 만들어진다고. 내 입맛에 반- 맞는 답이 좋은 대답이야. 요 생각을 나는 했다는 거지. 이 연구자의 입맛에 맞는 답이 좋은 대답. 됐죠? 그러니까 이 사람의 위치에 따라서 만족스러운 대답인지 아닌지가 결정된다. 됐죠? 자, 연구자, 인터뷰하는 사람이지? 어, 연구자들에 의해서 수집된 대답들은 음, 오류의 가능성이 존재한다는 거야. 왜 오류의 가능성이 존재하는데? 자, 연구자들이 좋은 대답인지 아닌지를 평가할 때 연구자들이 어, 그들 문항, 질문에 관한 그럴싸한 대답이라고 과거에 생각했던 것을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오류가 발생할 그런 가능성이 있다는 거지. 어찌됐든 과거에 좋은 대답이라고 생각되었던 것을 토대로 평가한다. 누적된 경험을 토대로 평가한다. 이 생각을 했다는 거지. 됐죠? 그래서 이 글의 주제는 뭐가 되는 거야? 어, 인터뷰하는 사람이 어, 자신의 주관적인 누적된 경험을 토대로 자신의 기준을 토대로 응답하는 사람을 평가한다. 그치? 자, 나중에 자, 점점 쌓여가면은 경험이 점점 쌓여가면은 인터뷰하는 사람의 경험이 점점 쌓여가면은 어, 이는 연구자들에게 또 다른 힘의 요소를 제공해 준다. 연구 과정에서. 그래서 연구자들은 어떤 능력을 갖추게 되는 거야? 어떤 능력? 경험을 토대로 인터뷰 당하는 사람 평가하는 능력, 그치? 평가하는 능력이 점점 발달한다는 거지, 그치? 경험을 토대로, 자신의 경험을 토대로 인터뷰 당하는 사람 평가하는 능력 발달된다. 요게 주제 아닐까? 자, 가볼게요. 자, 그들의 권리. 자, 참여자들에게. 인터뷰 당하는 사람들 얘기하는 거겠지? 인터뷰 당하는 사람들에게 그들의 권리를 알리고 그들을 보호한다. 전혀 아니고, 그치? 평가하는 거야. 경험으로 어, 인터뷰 당하는 사람을 평가하는 거. 자, 그 다음, 어, 그가 실험을 수행한 장소를 선택한다. 전혀 아니고. 그들의 연구가 검토되고 어, 저널에 출판된다. 전혀 뜬금포지.
자, 어디서 자, 어디서 얼마나 많은 연구 비용이 소비될 것인지를 파악한다. 진짜 아예 말도 안 되는 소리네. 어, 인터뷰 당하는 사람들의 응답, 대답에 관한 이야기와 의미를 만들 수 있는 능력. 이거 뭐야? 내 경험을 토대로 어, 인터뷰 당하는 사람들의 대답을 평가할 수 있는 능력. 가장 적절한 게 오 번이 되네. 오 번. 됐죠? 어, 선지가 아주 예쁘진 않은데 내가 읽은 사고방식대로 읽으면은 대답 그 충분히 정답으로 갈 수 있을 것 같아. 어, 아주 어려운 문제라고 생각되지는 않았어. 됐죠? 자, 역접이야 정보 잘 보고 괜찮 괜찮지? 자, 그다음 이 역접이야 정보를 조금만 더 구체화시키면은 정답으로 갈 수 있을 것 같다. 자, 여기까지 할게요.